우진비앤지가 해외 시장 공략과 함께 신공장 증축 등을 통해서 고성장 궤도에 진입했습니다. 특히 자체 배양한 미생물 첨가제와 관련해서 연간 수출 계약도 맺었습니다. 전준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친환경 바이오 기업, 동물의약품 회사인 우진비앤지의 멀지 않은 미래상입니다. 중동과 동남아 등 열다섯 개국에 삼십여 개의 동물의약품을 수출하고 유럽 등 여덟 개국에도 수출 등록을 진행 중입니다. 특히 최근 칠레에 위치한 육 개 계열화 대기업과 월 사십 톤, 연간 팔십만 달러 규모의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수출 품목은 프로비온이라는 생균제로 칠레 농림부로부터 공식 수출 허가를 획득해 기존의 항생제를 대체한 미생물 첨가제로 의미가 크다는 평가입니다.
어, 연간 한 오백 톤 정도 어, 수출 계약을 장기 계약으로 맺었습니다만은 어, 그 계약 그 자체의 중요한 의미는 지금 에, 닭을 생산하는데 에, 항생제를 쓰지 않고 어, 저희들이 생산하는 미생물로서 그것을 대체해서 좋은 효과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대단한 어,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최근 삼 년 동안 수출 볼륨도 두 배 이상 큰 폭으로 성장해 내년에는 오백만 달러 수출탑 획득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수출 확대에다 최근 신공장 증축에 따라 생산 캐파도 다섯 배 가까이 늘어나는 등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사상 최대 실적 달성을 자신했습니다. 특히 내년 하반기부터 시행되는 고독성 화학 비료와 농약 사용 금지 의무화에 맞춰 미생물 균주를 활용한 친환경 비료 개발도 완료해 상용화시켰습니다.
한 이십여 개 미생물을 어, 실용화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들이 <clears throat> 개발하고 있는 것은 한 삼백 개 균주를 저희들이 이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만, 이것이 실용화될 수 있다 그러면, 어, 앞으로 그 친환경적이고, 어, 우리 이 웰빙에, 예, 적합한 그러한 축산물, 농산물, 또 환경, 어, 보존에 아주 좋은, 어, 영향을 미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동물의약품 케미칼 원료부터 인체약품과 친환경 농자재까지 사업 역량을 확대하고 있는 우진비앤지. 해외 시장 공략과 신공장 증축을 통해 고성장 궤도에 진입했습니다. 와우티비 뉴스 전주미입니다.